적인 게 제가 이제 그 예전에 새누리당 시절부터 친하게 지내던 새누리당의 청년 조직 열심히 하고 지금도 국민의힘에서 열심히 하는 젊은 후배가 있는데 저한테 사실 한 지난 한 이 년 동안에 맹비난을 했었어요.
네.
페이스북이라는 곳에서.
음, 원래 친했다가?
나, 예, 나 이준석이랑 친했는데 이준석이 뭐 배신자고 뭐 친중이고 뭐 이러면서 했거든요.
윤석열 사이 저기 안 좋다고?
예.
그러니까 이게 이, 이 요즘 들어 사람을 하나 깎아내리는데 쓰이는 게 뭐 친중이니 해가지고 뭐 저희 아버지 이름을 들어가 중국 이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고 이러거든요.
음, 음,
예, 그런데 그런 거 이제 하는 게 하나의 조류가 있었는데 지지난주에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.
음, 네.
어, 형님 솔직히 말하면은 페이스북에서 제가 쓰는 거 다 보고 계셨을 텐데 너무 죄송합니다.
어, 어, 어.
이번에 왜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냐 그랬더니만은 그 캡틴 아메리카라고 하고 다니는 사기꾼 보고 느꼈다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아, 그분을 보고 느꼈다?
그냥 사기꾼이라 표현하더라고요.
어,
그러니까 자기들은 무슨 뭐 트럼프 아까 말씀하신 것 준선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가 도와주러 온다느니 무슨 뭐 씨아이에이 요원이라는 이런 뭐 스카이데일리라는 이런 거 다 믿고 있었는데 완전히 무너져 버렸다.
예.
그래서 제가 부끄러워서 말을 못 하겠다, 옆에 어디 가가지고. 그래서 저는 이번 대선은 만약 열린다면은 아무 말 안 할 것 같다.
음, 네.
그래서 하지만 형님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오더라고요.
어, 어, 그럼 형님 좀 찍으라 그러지, 그러면.
꽤 용기 있는.